오늘은요, 하루 5분 웃음 운동법이라는 주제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웃음 운동법이라. 제가 얼마 전에 한 번은 방송 출연 때문에 어떤 병원을 간 적이 있었습니다. 그 병원에 가니까 참 재미있는 표 하나가 적혀져 있는데요. 이런 내용이 적혀져 있습니다. 최고의 운동은 웃음입니다. 최고의 운동은 웃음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웃음이라는 부분을 운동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. 실제 웃음이라는 것은요, 몸과 마음을 즐겁게 행복하게 할 뿐만 아니라 몸과 마음을 가장 건강하게 하는 정말 최고의 운동법입니다. 우리 옛말에도 웃음이 복이 온다는 말도 있고 일소일소 일로일로라는 말도 있잖아요. 미국에 있는 인디애나주에 있는 볼 메리얼 병원에서 이렇게 말합니다. 참 재밌게도요, 하루에 15초 웃으면 이틀 더 오래 산다고. 이것이 운동 효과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하는데요. 웃기 시작할 때 크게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장수하게 하고 몸을 건강하게 한다는 겁니다. 첫 번째는 심리적으로 안정을 시켜주고 여유있게 릴렉스 시켜준다는 겁니다. 긴장을 풀어주게 되고 이완시켜주는 최고의 방법이 웃음이라는 거고요. 또 하나는 우리가 웃기 시작할 때 몸에 좋은 여러 가지 엔돌핀 뿐만 아니라 많은 좋은 호르몬들이 웃기 시작할 때 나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. 또 재밌게도 크게 웃기 시작하고 마음껏 웃기 시작할 때 스트레스 호르몬은 감소되기 시작하고 마음속에서의 어떤 생각과 마인드가 긍정적으로 바뀌는 최고의 방법이 웃음이라는 겁니다. 운동에도 기본기가 있는 것처럼 웃음에도 세 가지 기본기, 방법이 있습니다. 첫째, 가급적 크게 웃는 게 중요합니다. 크게 웃는 게 중요합니다. 크게 웃을 때는요, 우리 몸이 전체적으로 활성화되기 시작해요. 또 하나는 광대뼈 주위의 근육이 움직여지게 하면서 내 하수에 있는 우리 몸에 있는 유익한 엔돌핀을 분비시켜주게 되고 명치 위에 있는 흉선이라는 곳이 있죠. 면역의 총사령관이라는 곳인데요. 우리가 크게 웃기 시작할 때 이 흉선이 자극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. 그래서 가급적이면 크게 웃는 게 중요합니다. 저를 따라 한번 웃어보시겠습니까? 어깨를 펴고 표정을 밝게 하고 저를 따라해 보세요. 하! 그렇죠. 하하! 그렇죠. 하하하하하하하! 크게 웃기 시작할 때 내 안에 있는 스트레스가 도망가기 시작하는 겁니다. 두 번째는 배로 웃는다는 겁니다. 두 번째는 배로 웃는다는 거예요. 우리가 운동을 할 때는 바깥 부분은 마사지 해줄 수 있고 풀어줄 수 있을지 모르지만 내면을 조깅하거나 내면을 마사지하는 것은 힘들다는 겁니다. 내면을 조깅하고 마사지하는 최고의 방법이 바로 웃음인데요. 우리가 웃기 시작할 때 오장육부 전체가 마사지 되어 몸 전체가 움직이고 진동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.
내 안에 있는 그런 웃음을 크게 짓기 시작할 때 장이 활성화되기 시작하면서 건강할 수 있다는 거. 그래서 웃기 시작할 때는 아랫배 힘을 주고 난 다음에 웃으시라는 겁니다. 어떤 한 분이 그 다음날 2시간 동안 3시간 동안 마음껏 웃고 난 다음에 아침에 전화가 왔어요. 변비 환자였는데요. 그분이 뭐라고 하냐면 아침에 전화 일찍 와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. 소장님 고마워요. 왜 고맙냐고 했더니 이렇게 말하는 거였죠. 똥 한 바가지 넣었어요 라고요. 전 너무너무 기가 막혀서 막 한참 같이 따라 웃었었는데 아랫배로 웃기 시작할 때 이런 효과가 있다는 거. 자, 이 시간에 아랫배에 힘을 주시고 난 다음에 저를 한번 따라 웃으시기 바랍니다. 자, 따라해보세요. 호호. 크게 한번 따라해보세요. 호호. 그렇죠. 하하. 호호. <laughs> 세 번째는 가급적 길게 웃는 게 중요합니다. 웃음 치료에서는 이렇게 말하죠. 짧게 웃는 웃음은 총알에 비유되면 길게 웃는 웃음은 폭탄에 비유된다고. 그래서 가급적 10초에서 15초 이상 웃어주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한번 호흡을 낼 때 가급적 최대한 길게 웃기 시작할 때 몸과 마음이 이완되기 시작하고 점점 더 웃음 운동법이 힘을 내기 시작하는 거죠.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시겠습니까? 한번 호흡을 낼 때 길게 내는 겁니다. 저를 따라해보세요. 따라해보세요. 하하, 그렇죠. 하하하, 좋아요. 하하하하하하. 이럴 때 웃을 때 손뼉을 치고 웃으면 더 효과적이죠. <laughs> 이렇게 웃기 시작하면 내 몸 전체가 활성화되고 움직여지기 시작하고 스트레스는 도망가기 시작하는 거죠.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루에 잠시 동안이지만 크게 웃고 길게 웃고 배로 웃기 시작할 때 우리 몸들은 점점 튼튼해지고 건강한다는 사실. 여러분 최고로 행복하고 장수하십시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